안녕하세요. 선책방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챗지피티를 사용해서 블로그 글쓰기와 보고서 작성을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작사, 작곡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려 보려고 해요. 사발면이 끓는 시간 삼 분 정도면 내가 원하는 노래 한 곡이 뚝딱 만들어집니다. 지금 배경음악으로 나오고 있는 노래도 에이아이로 삼 분 만에 작곡한 노래입니다. 유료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상업적 사용도 가능한데요. 오늘은 무료로 비상업적 사용이 가능한 노래를 만들어 볼게요. 정말로 라면 끓이는 것보다 쉬우니까 컴퓨터를 어려워하는 분들도 꼭 따라해 보시고 아이들에게 엄마 아빠가 만든 노래를 한번 들려줘 보세요. 아이의 이름이나 별명이 들어가는 노래를 들려주면 부모님의 그런 모습들이 아이들이 새로운 꿈을 꾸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시작할게요. 먼저 구글에서 수노를 검색합니다. 그럼 현재는 맨 위에서 수노가 나오는데요. 사이트를 꼭 잘 확인하고 들어가 주세요. 이렇게 들어가면 저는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서둘러서 한국어로 영어를 항상 번역하고 있습니다. 영어가 편하신 분들은 영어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화면이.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원래는 회원가입을 왼쪽 아래에서 회원가입을 하셔야 되는데요. 저는 구글로 로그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 로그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만들기 버튼을 누르셔서 구글로 로그인을 먼저 해주세요. 왼쪽 하단에 있습니다. 이 구글 번역이 가끔 이상하게 번역이 될 때가 있는데요. 그러면 새로 고침을 하다 보면 정상적인 번역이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럼 로그인을 하셨으면 왼쪽 하단에 오십 학점이라는 내용이 생겼을 거예요. 오십 크레딧이 생기는 건데요. 여기를 눌러 들어가 보시면 구독 관리, 귀하에게 맞는 플랜을 선택하세요. 저희는 기본 계획 무료 계정이고요. 프로를 하시게 되면 월 십 달러, 프리미어는 삼십 달러, 무료는 매일 오십 크레딧이 새로 갱신이 되고요. 하루에 열 곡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 곡을 신청할 때 두 곡씩 생성이 되기 때문에 다섯 번의 신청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비상업적인 조건으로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유료와 무료의 가장 큰 차이가 이 비상업적인 조건이라는 것인데요. 유료는 일반 상업 조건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저희는 전문 작곡가가 아니고 음, 노래를 출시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비상업적인 조건으로만 사용을 해볼게요.
이제 노래를 만들어 볼게요. 좌측 상단에 보면 집, 만들다, 도서관, 탐구하다가 있습니다. 만들다를 들어가 볼게요. 그럼 제가 만들어 놓은 노래가 이미 우측에 뜨고 있고요. 현재 이 노래를 만들 때는 감성적인 겨울 캐롤, 어쿠스틱 이라는 태그를 넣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태그를 넣어야 될지 잘 모르겠을 때가 있잖아요. 그럼 이 아래에 아이디어가 필요하신가요를 누르시면 이렇게 사람, 특별한 행사, 기분, 활동 내용이 있는데 저는 특별한 행사를 눌러볼게요. 나는 축하하고 있어요. 저는 크리스마스를 축하할래요. 누구와 함께? 연인. 없지만 연인과 함께. 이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 크리스마스 날은 눈이 와야겠죠? 눈 내리는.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악 장르는 어, 저는 모든 장르를 좋아하는데 이번에는 재즈로 해볼게요. 그리고 만들다를 눌러볼게요. 음, 만들어지고 있어요. 삼 분도 안 걸리죠? 눈 내리는 연인과 크리스마스 들어볼게요.
내리는 밤에 그댈 만나서 크리스마스 불빛도 더 빛나네.
두 번째 노래입니다.
내리는 밤에 그댈 만나서 크리스마스 불빛도 더 빛나네. 연인과 함께 보내는 이날 세상은 우릴 위한 무대 같아.
자, 이렇게 노래가 완성이 되었으면 이쪽에 점 세 개 버튼을 누르시면 다운로드가 있고요. 여기서 오디오랑 비디오를 다운받을 수 있는데 음, 비디오에는 이 수노 로고랑 정보들이 들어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비디오 편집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비디오는 필요 없는데 어, 일반인 분들이면 두 개 다 다운받으시면 더 좋을 거예요. 일단 저도 오디오랑 비디오를 다운받을게요. 이 노래도 좋으니까 오디오랑 비디오를 다운받겠습니다. 그러면 다운로드 폴더에 지금 받은 노래가 나오는데요. 한번 재생해 볼게요.
내리는 밤에 그댈 만나서 크리스마스 빛도 더 빛나네. 연인과 함께 보내는 이날, 세상은 우릴 위한 무대 같아. 포근한 집안에 장작 타오르고 따뜻한 차 한 잔 나눠 마시며 사랑은 오늘 더 깊어지네. 눈부신 추억을 만들겠지.
오늘은 이렇게 라면 끓이기보다 더 쉬운 작사, 작곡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시대는 에이아이에게 지배되는 시대가 아니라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시대가 될 거라고 합니다. 아이들이 AI 시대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우리 어른들이 먼저 그 길을 잘 닦아주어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좋은 기능들은 잘 활용하고 해로운 기능들은 어른들이 잘 단속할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관심 갖고 지켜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컴퓨터에 대해서 음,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아주 기초가 되는 부분들이라도 알려드려 볼게요. 함께 AI 시대를 지혜롭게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나라가 많이 어지러운데요. 그래서 마음이 많이 아픈데요. 음, 이럴 때일수록 가장 힘없는 사람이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모두 너무 춥지 않은 겨울이 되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연말 되시고요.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올 한 해를 차분히 잘 마무리하는 십이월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뜻한 위로가 필요한 밤, 선책방.